네, 골프클럽H의 브라보방입니다. 아, 이 정확한 방향성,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. 예. 아, 그래서 우리 김프로님 말씀하신 그 alignment에 대해서 제가 한번 갈 건데요. 저도 좀 노-, 몰랐던 사실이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저도 이제 프리샷 루틴을 하게 되면 방향에 대해서 가장 많이 보거든요. 근데 진짜 그래요. 제가 방향을 보고 딱 섰단 말이야. 그러면 나를 물어뜯으려는 다른 백돌이들이 꼭 이런 말을 해요. 야, 왼쪽을 더 봐. 그래서 어, 그래? 왼쪽을 보죠. 그죠? 그러면 공이 저 오른쪽에 와 있어요. 보면 보세요. 중앙으로 보면 예, 오른쪽에 와 있는 상태예요, 지금. 반대로 내가 정확히 잡았는데 야, 왼쪽 더 봐. 왼쪽 그러네요. 공이 <laughs> 왼쪽. 아, 그러네. 예. 그래서 기본적으로 무조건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서 예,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어, 똑똑.